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 자, 네이처셀이 이제 제가 말한 대로 23,000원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오늘은 또 얼마입니까? 24,300원 살짝 찍어주고 내려왔어요. 뭐 5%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일단은 왜 23,000원을 좀 지지해주는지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가 곧 나오려고 하는 건지, 그쵸? 뭐 상승의 신호탄인 건지, 아니면 이제 진짜 지옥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발악인 건지, 그냥 뭐 횡보 중인 것도 아니고 단순한 눌림도 아니고 이 조정이 끝난 이후 이런 흐름을 왜 만든 건지, 상승하고 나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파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차 거래부터 이제 투자 그 매매 동향까지, 거기다가 기술적으로 우리가 이제 차트에 대한 분석까지 해보면서 이 세 가지의 흐름을 가지고 오늘 종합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봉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1월 20일인가요? 이때 1월 20일 이때만 딱 본다고 하면 지금 뭐 19,190원 딱 진짜 찍어주면서 우리가 공포를 느꼈던 날이 분명히 엊그저께 같은데, 이때도 뭐 제가 어차피 주가가 2만원대로 어차피 뭐라고 했습니까? 회복이 될 거다, 걱정할 필요 없다 말씀드리면서 2, 3일대로 주가가 뭡니까? 슈팅이 나온다 그랬는데 정확하게 슈팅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3,000원 또 안 깨지고 있으니까 제가 또 뭐라고 합니까? 이거 내려갔을 때 우리 여러분들, 아 이거 주가 하락 한번 진짜 제대로 오겠구나, 막 이런 막 또 말도 안 되는 막 15,000원까지 내려오면 여기서 매집해야지 막 이런 사람 분명히 있었다고. 근데 제가 23,000원 어차피 다시 이 라인 잡아줄 거다 계속 얘기를 했죠. 자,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평선들의 위치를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한 곳으로 모이면서 에너지적인 부분을 응축하려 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뭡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를 해주면서 어떻게 됐어요? 박스권 상단 뚫어주려는 모습 가져갔는데 여기서 밀리니까 어때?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 오늘 또 중요한 캔들이 하나 나와줬잖아요. 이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좀 봐야겠죠. 제가 그것만 보고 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RSI 지수 또한 어때요? 50에서 60 사이로 안착하면서 상승 모멘텀에 대한 추격의 부시가 다시 붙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대차거래죠. 자, 그럼 대차거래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기존에 우리가 대차거래 600만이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은 500만으로 확실히 줄었고, 지금 대차거래 어때요? 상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크게 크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최근에는 어때? 거의 한 70만 주 가까이 대차거래 물량이 빠졌다라는 거. 상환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주가가 우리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방해 요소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2월 10일 날 대차거래 날에 31만 주 털렸고 그 9일 날에는 46만 주가 털렸어요. 얘네가 상환을 했다고. 자, 이거는 뭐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렸던 주식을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 얘네가. 즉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고 있거나 들어온다라는 신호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주가가 하락하기보다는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 뭐냐면 세력들이 슬슬 포지션을 정리할 수 있다라고 좀 봐요. 이 대차거래만 본다라고 하면. 다만 어제 오늘 잔고가 소폭 늘어난 부분은 있어요. 잔고가 늘어난 부분은 있지만 우리가 눌림목에 대비하는 부분도 보여지고 있고 조심할 필요성은 좀 있어 보이는데 저는 딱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주가는 23,000원 부근에서 안 무너질 거고 어차피 여기를 라인을 잡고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매매 동향까지 볼게요. 돈의 흐름 한번 봅시다. 최근 한 달간 수급 현황을 보면 어때요? 아직도 기관하고 금투는 물량이 현재 크게 뭐 떨어진 게 없어요. 거기다가 기존에 수십만 주씩 매수를 했었다고. 투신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까 금투하고 기관하고 투신 뭐 얘네가 좀 주가에 대한 그런 방어 그리고 뭐 견인을 좀 잘 해줬던 부분인데 그만큼 개인들의 매도세가 어떻습니까? 크게 크게 나왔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하방 경직성에 대해서 강하게 막아줬던 게 기관 금투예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우리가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저 얼마까지 보냐고 얘기를 하냐면 저 26,000원까지 봅니다. 솔직하게 26,000원. 다시 한번 여기 찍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거는 뭐 이제 단기적으로 슈팅 나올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저는 이슈 없이 26,000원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지금 공매도 상환이 늘어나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서 장기적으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자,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 반대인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21,500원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이 21,500원 부분부터 주가가 어떻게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우리가 21,500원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다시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 솔직하게 정작 지금 중요한 건 뭡니까? 금투나 기관 아시겠지만 얘네 단기 차익 실현 하는 애들이에요. 기관하고 금투 얘네 투신 얘네 뭡니까? 단기 수익만 노리는 애들이라고 얘네가. 근데 얘네가 단기 수익을 노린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저는 솔직하게 얘네가 매도 안 하고 가지고 있다라는 거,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지금 방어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다가 네이처셀 조만간에 뭐 나옵니까? 그리고 미팅 기대감에 또는 임상 3상 기대감에 확실한 카드를 네이처셀이 쥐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그거에 대해서 안 나가고 있잖아. 만약에 얘네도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는 애들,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빠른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는 애들인데 버틸 이유가 있겠어요? 내용 안 나온다고 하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FDA 미팅이건 임상 3상이건 어차피 진행은 돼야 돼. 그쵸? 얘는 어차피 진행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2월이건 3월에 나오건 우리가 조인트 스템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 이상 변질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하고 금투는 이미 이 정보를 바탕으로 아래에서 매집하고 승인 뉴스 한 방 터지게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거기에다 더해서 지금 대차잔고 어때요? 줄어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이 슬슬 꼬리를 내리고 있다라는 뜻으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기관하고 금투가 주가를 지지해주면서 숏커버링 유도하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이 주식을 갚기 위해서 시장가로 사들이기로 시작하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도 뭐야, 시장가로 사들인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왔을 수도 있다라고 좀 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여러분들 이런저런 내용들을 우리가 막 매번 매번 체크할 수는 없는 상황이 굉장히 많잖아요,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근데 저는 매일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숏커버링 랠리를 막기 위해서, 하방을 꽉 막기 위해서 누가 있어요? 기관하고 금투가 있는 거예요. 지금 방어를 해주잖아. 결국 지금 23,000원 주가가 버티고 있는 건 차트상의 금맥이 아니라 기관하고 금투가 버텨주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뭐가 일어나고 있어? 공매도와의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그쵸? 기관하고 금투가 누구랑 싸우고 있어? 공매도랑 싸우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지금 또 뭐하고 있어? 개인들이 또 털어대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받아줄 만한 금투와 기관이 물량이 지금 들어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싸움이 23,000원 구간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에다가 갑자기 FDA 미팅 가속 승인과 함께 갑자기 임상 3상 개시 뉴스 하나 툭 나오면 주가는 어떻게 숏커버링 터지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주가 날아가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100% 확률은 없잖아요, 솔직하게. 그래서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21,500원을 우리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뒀다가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거예요. 이 라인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비중을 줄이면서 다시 바닥을 잡는 흐름을 가져가야 하는 그런 냉정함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주가가 상승할 거다라는 생각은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이 자리에서 횡보를 하는 것 같고 2월 달에 우리가 소식이 없다라고 해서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조인트 스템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를 잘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2월이건 3월이건 이 조인트 스템은 조인트 스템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변하는 게 없잖아. 얘가 뭐 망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뭐라고 했어요? 흔들릴 필요가 없다. 왜? 우리는 정확한 조인트 스템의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 얘가 RMAT 받았고 BTD 받았고, 그쵸? EAP 받았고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고, 왜 미국 볼티모어에다가 굳이 네이처셀 아메리카를 설립하면서 거기 부지를 사들여가지고 왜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여기서 털릴 필요가 있냐? 아니, 2월에 기사가 안 나와도 3월에 나올 걸 알기 때문에 주가 만약에 2월에 안 나와서 개인 물량 많아져서 21,000원 내려와? 오히려 우리한테 기회 아닙니까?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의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공매도는 어떤지 이런 상황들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우리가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놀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놀아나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응이 힘들다라고 하시면요, 내용도 없다라고 하시면 제가 100% 무료로 좀 도움을 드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100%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흐름에 휘말려서 기다린 시간이 있는데 여러분들 5년, 7년, 뭐 4년, 3년 이렇게 기다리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거에 휘말려가지고 매도하실 건가요? 아깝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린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이처셀이나 타점이나 정보, 대응 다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근데 그게 어렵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번호 있잖아요. 전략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하단에 댓글이나 설명란에 제가 링크까지 만들어 놨잖아요. 이 링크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데 이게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혹시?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자, 여러분들의 행동 한 번이 여러분들의 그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께서 이 링크 한 번씩 눌러주셔가지고 대응 한번 받아보시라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만 좀 설명드리고, 제가 지금 뭐 이제 펩트론도 같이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펩트론 관련해가지고 좀 문제가 좀 있다라기보다는 뭐 우리 여러분들께서 펩트론에 관련해서 문자를 좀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펩트론을 막 찍어드리고 있는데 의외로 또 펩트론 시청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쁘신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여러분들 네이처셀 말고도 많은 종목들 제가 좀 보유하고 있으니까 많이 문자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영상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